야, 가자 가자 가자. 우리 보병 필요도 없습니다. 예, 기병으로 다 작살 낼 거기 때문에. 진영 해제. 산개하라. 가자. 아, 지형이 또 이거 쓸어 먹으라고 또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오버 더 하장? 가자. 여러분, 양민학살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오십 마리인데, 어, 양아. 얘네, 이 무기 보이시죠? 랜스와 이제 모닝스타를 쓰는데, 아마 첫 돌파에 일단 대부분 다 죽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접, 접근전은 이제 모닝스타로 하는 거죠. 올라와, 올라와. 가자! 들어가자. 야야야, 뭐해, 뭐해. 얘들아, 이렇게 뭉쳐서 가면 안 돼. 아, 상관없겠다. 아우렉, 아우렉, 나 도망가야겠다. 아우! 아니야, 이게 뭉쳤다가 풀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됐어. 예. 너무 근접으로 해서. 사실상 머드게임. 만원, 이만 원 주고 고용할 할 만하지, 그지? 이만 원 주고 고용할 만해. 내가 그래서 오십만 원 어, 가, 가지고 시작하라는 얘기예요. 예. 오십만 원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있는 거예요. 컴 사양 뭐길래 이렇게 렉 걸림. 님 컴에, 컴으로 하면은 이거 못 돌림. <laughs> 예, 제 컴으로 이렇게 안 돌아가긴 하는데, 저는 오히려 성의 수비병을 놓, 어, 넣어놓지 않겠습니다. 예. 성의 수비병 없이 그냥 갑니다. 예.
Ah, yes, good sir. Well met.
음.
성야 수비병 없이 오면 잡아버리는 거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 와봐. 타이투스도 오랜만이다. 너 아까 만났었잖아, 너 나랑. 어, 강력한 놈이에요. 음, 근데 필드라면 어떨까? 야, 이거 뭐 깨끗한데요? 제대로 한번 운용해보죠. 예, 제대로 한번 운용해봅시다. 드디어 내 병력이 이제 구색을 좀 갖췄기 때문에 제대로 한번 운용해보죠. 야, 얘네들 나만 안 보이나? 저 있구나. 자, 보병, 공병, 기병.
Archers! Archers! Cavalry! Cavalry!
너 그 언덕 넘는 순간 너 죽는 거다잉. 너 그 언덕 넘어봐. 언덕 넘어봐.
Cavalry!
안 와? 음, 니가 안, 니가 올 때까지도 안 가. 음. 좋아, 내가 간다, 씨. 자, 이 언덕을 넘는 순간 이제 벌집 되는 겁니다. 이제 벌집. 병력 왜 이렇게 많냐? 어. 아하, 됐어, 됐어. 시비 걸었어.
Archers! Cavalry! Archers!
아니, 왜 아처만 말 들어야지, 왜. 기병 간다!
우후! 전략 전술은 이게. 야, 쟤네 근데 병력이 좀 호구다 근데. 나머지는 뭐 기병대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냅두면 될 거. 뭐 석궁병, 경보병, 척후병 뭐 이 정도니까 뭐, 예, 사실 상대가 애초에 안 됐고요. 아, 아마 어택 당했어도 이겼긴 있, 이겼을 거야. 예. 어택 당했어도 이겼을 거고. 어, 야, 타로기사 검투사 나왔다. 오, 요거 위험해. 음. 아, 중기병 두 명 잃었네. 음. 괜찮습니다. 중기병대 뭐 두 명 정도. 내가 죽으니까 오더가 안 돼. 어, 원래 따로따로 돼야 되는데 클릭도 잘 안 되네. 아우, 렉 걸려가지고 클릭도 잘 안 돼. 일단 기다려. 일단 저거 궁병단부터 일단 없애버리자. 자, 몰아쳐자, 몰아치자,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아우, 렉 걸리네. 미치겠네. 에이스들이 늦게 나온 건지 뭐, 예, 상관없습니다. 묘지기는 뭐야? 묘지기는 뭐지? 계산해주세요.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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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밤천비. 음... 토너먼트 보상 딴 도시도 다 주죠. 예. 근데 노도르 토너먼트가, 아, 얘 계속 도망간다. 계속 도망가네. 아, 진짜 짜증나네. 와! 야, 이거, 이거 사람 불러야 돼, 안 돼, 이거. Jesus Christ. My God. 일단 성은 줘야 될 것 같고, 우리 엘다리안이, 아, 저기 있네. 불러올 애들도 없다, 이제. 저 하나씩 잘라 먹어야 되는데, 야, 저거 먹으려고, 야, 이천 명 데려오냐? 어, 금방 잃, 잃어버렸네. 가죠? 응, 가죠.
야, 일로와. 뭐야 너는? 해보자 이거야? 야, 까부냐? 야, 쫄아서 너 쫄, 쫄지 마. 용병단인 줄 알았더니 겁쟁이를 데려왔나봐. 일로와 일로와. 너, 너, 너 빠르잖아 그지? 발 빠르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평화를 원치 않는다고. 그래, 그럴 수 있어. 다시 포위. 또 이천 명 또 데리고 와봐. 음, 데리고 와봐. 또 먹어줄게. 랄랄라. 나는 클릭 두 번이면 먹을 수 있거든? 또 왔어? 야, 너 뭔데? 안 꺼져? 뭐야 이 잡쓰레기들은. 대기. 분쇄했어. 와, 유지비 나가는 거 봐라. 유지비가 주당 만 원씩 나가고 있어. 용병단 저거에도 아까 나갔는데. 에머마을에서 군단. 잠깐 잠깐 잠깐! 저거 뭐지? 사교도대 창조의 여신? 음, 좋았어. 잠깐 저 가고 따라가 보자. 음... 뭐야? 삼백십이야? 버려. 음... 쉐드스톤 기분 또 언제 먹었대? 아, 또 도와줘야 되는데. 엘다리안 저기 있다. 엘다리안 불러오면 끝나는데. 아씨. 야, 노도를 잡자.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너까지 와 너까지 와 너까지 와 너까지 와. 페이크다 이 새끼야. 됐다. 노도르야 도와줄게. 나만 믿어라. 노도르가 있다면 어택당 아니겠습니까? 우린 노도르의 비호를 받고 있다.
벌써 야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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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하나 죽었어. 저 담배는 안 피지만 육천 냥 감사합니다. 짱게 사 먹을게요. 크, 노도르에 취한다 야. <laughs> 탑승 스킬 십 스킬이래. 아우렉. 그러니까 저걸 맵으로밖에 못 본다는 게 진짜 가면 렉 걸려서 뭘 할 수가 없어서 아씨 오버해도 안 된다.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씨피유 바꿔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오팔이공 케이에서 오버해도 안 될 것 같아. 노도르의 힘 플러스 마레온 중장기병대, 저게 좀 세네요. 마레온 중기병대가 또, 그러니까 마레온 중기병대가 기사급은 아니에요. 약한데 저도 모이니까 또 기병은 또 모이면 모일수록 또 세지 않겠습니까? 아이템도 좋은데 이거 말고 또 잡을 게 또 있어요. 아직 여덟 명밖에 안 죽었네. 나머지는 이제 노도르 살짝 이제 달라붙기 시작하면 다 깔끔하게 잡아먹는 거죠. 깔끔하다 깔끔해. 해상도 좀 낮춰보자고. 다이렉트 칠로 낮추면 아마 될, 되긴 될 거야. 근데 그래픽 그럼 개, 개똥이라. 음. 렉 좀 안 걸리고 이거 했으면 좋겠다. 아, 근데 뭐가 문제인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해상도라기보다도 워낙에 이제 처리할 게 많으니까 필드에 있는 것만 해도 하나당 그 모델이 또 움직이니까 아무래도 렉이 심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영주 카시안 풀어줘. 하자마자 앞에 또 먹을 게 있네? 잠깐. 너 그거 잘못 건드린 거야. 음. 또 간다. <laughs> <laughs> 잘하면 이거 제국 내가 다 말아먹겠다. 예. 영주 몇 마리 좀 데려오면 끝나겠는데, 영주 지금 포섭 가능한 애들이 있어요. 덮친다. 덮쳤다. 덮쳤구나! 아, 렉! 아. 저기 이거 긁어주세요. 찌. 음. 다키스 던전에서 또 생각나네. 플래닛사이드 한 전장에 그쵸, 많으면 한 오백, 육백 있죠. 조셀린이 사십육 렙 됐다. 조셀린이 사십육 렙 찍었어요. 이거 진짜 개, 엄청난 희소식인 게, 사려온 건병을 드디어 이제 근위대로 만들 수 있는 기반이 생긴 거야. 저거 이제 조셀린 이제 지능 찍어가지고 훈련교관 몇 개 더 찍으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교환비 이십 대 일. 기병이 사실 이런 맛에 쓰는 것 같아. 어. 아무리 보병이 세도, 그러니까 상대를, 상대가 막 천 명 와도 못 이기는 보병이라고 하더라도 걸어가야 되잖아. 걸어가는데 시간도 걸리고 잡는 데 시간 걸리는데, 기병은 진짜 맵상 이동 속도도 빠르고 필드 정리하는 속도가 뭐 상상 초월이니까 네가 쓸리든 내가 쓸리든 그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좋은 것 같아.
음, 와, 바리우스 나랑, 아, 잡을걸. 바리우스 방금 잡았으면은 영주 데려올 수 있었어요. 근데 줄 땅이 없어서 음, 좀 생각해봤었어야 되긴 하는데. 음. 잡았고 저거는 못 도와주겠다. 야, 근데 뭐 제국 뭐 얼마 안 된다, 야. 그지? 마리우스 황제도 뭐 병, 병력 얼마 안 되네. 저거 금방 잡겠는데? 쉴드스톤 킵 얼마? 사십? 음, 알았어. 포위해. 아, 또 거의 귀찮게 하네. 사십 명인데 또 저기 귀찮게 하는데. 응, 너, 너 성체 내가 먹어줄까? 어, 저 뒤에, 뒤에 뭐가 있다. 성체, 성체 씹어 먹어드리려 했는데. 아, 지키려고 하네? <laughs> 하도 먹으니까 이제 지키려고 하는데? 어, 니, 니, 니 뜻대로 해. 잠깐, 마련 중장기병대 키우는 방법이 있어. 포로 많이 있는 애를 얘한테 먹이면 돼. 그냥 오백짜리 끌고 다니면서 그냥 끝나는 거지. 가, 그만. 야, 그만 가라 이제. 너 어차피 갈 거잖아. 너 여기 하, 평생 있을 거야? 난 평생 있어도 돼. 안 가냐? 왜 자꾸 왔다리 갔다리 거려 얘. 야, 너 왜 왔다리 갔다리 거려.
Archers! Everyone, take them down!
어택당 좀 찍어보자 오랜만에. 아. 내가 펜도르 모드 처음 했을 때가 생각난다. 진짜 엄청난 충격이었는데. 요, 요렇게 하면 산개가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다시 이제 여기서 한번 또 눌러주고 얌얌.
어, 군단 창병 이번, 이번에 좀 애들 센 사우스 왕이셨네. 가서 보고 싶다, 싸우는 거. 아, 가서 싸우는 거 보고 싶다. 아, 진짜 뭘 어떻게 돼가는지 뭘 봐야지 뭘 알지. 검투사 있어요. 병력이 그렇게 뭐 질이 떨어지는 편은 아니네. 심판의 성기사가 또 일 킬을. 심판의 성기사 오래 버티네. 저거 데려온 지가 언젠데. 끝났구만. 레오니스 작업 들어갑시다. 천천히 풀어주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야, 어디가 가만히 있어. 아, 또 얘네들이 또 사라다폭스 레벨업했다. 사라다폭스가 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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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있다. 사라다폭스도 레벨업 잘하네. 굿이야? 그만 가라. <laughs> 네. 네, 뭐하냐. 야, 여기 노도르 밭인데? 얘들아. 어허, 어허. 이분들 상태가? 기다려. 이거, 이거 먼저 도와줄게. 노도르 밭으로 온 거야, 임마. 어. 알고는 있지? 노도르의 가오가 함께하게. 궤도로 오는데, 쟤네? 왜 궤도를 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음. 아, 참. 네.
맞지를 않냐. 간만에 필드로 나가네요. 네, 어차피 렉 걸리는 거 저기서 렉 걸리냐, 여기서 렉 걸리냐. 아우 씨. 어, 뭐야? 참. 저격병이 또. <laughs> 까복치. 지엔장. 음. 내 거만 세 명 죽었네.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야, 도와주러 오자 이거. 어서 오시게. 이렇게. 아, 귀찮아. 어택땅. 음. 살려 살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단단한 피부 안 좋아서 안 찍어요. 상대 노궁이지, 노궁. 머리에 내가 화살 꽂혀놨는데. 어, 내, 내, 내 병력이 이렇게 많았나? 내 병력이 이건 아니, 뭐 정확히는 그건 아니지.
처음에 원래 밀리죠. 근데 그냥 귀찮아서 어택땅 찍었어요. 음... 십육 대. <laughs> 어택땅 찍고. 아, 근데 지금 어차피 후발대가 도착하면 다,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예. 음, 지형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우리 쪽에. 유튜브에 올려주냐고요? 네, 뭐 계획은 잡고 있는데 한 방에 따다닥 해서 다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좀 빨리빨리 좀 붙지. 얘네 뭐하냐 이렇게 이게 굼떠. 라인을 빨리 잡아야지. 네이버 캐스트는 어 그거 파일 확장자 고쳐지면 올릴 거고. 음.